안녕하세요. 예수향기교회 이홍기 목사입니다. 듣던 말던 성경 이야기 시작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칠 절에 그러니까 조각을 받은 후 곧 사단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예수님은 가롯 유다에게 말합니다. 너희의 일을 조속히 하라. 그래서 가롯 유다의 일을 허락하셨어. 마귀가 가롯 유다를 통해서 지금 이제 엄청난 예수에게 시험을 하고 있어. 도전을 하는 거야. 왜냐면 이제 죄를 입혀야 되잖아. 어떤 죄를 입혀야 돼? 예수님에게 부정한 제물을 만들려고 그러면 의로운, 의로운 제물에서 아주 부정한 제물로 만들려고 하면 예수의 생명을 찾는 올무를 입혀야 되겠지. 사냥꾼처럼 올무, 올무. 사망의 올무로 예수님을 시험해야 되겠지. 왜냐하면은 우리와 같이 연약한 육신을 입고 왔기 때문에. 우리와 같이 연약한 육신을 입고 왔기 때문에 마귀는 알고 있어요. 얼마나 육신이 연약한지. 마귀는 알고 있어요. 그 육체가 육체의 고통을 더하면 얼마나 비겁해지는지, 사람이 얼마나 비겁해지는지, 육신이 얼마나 욕망덩어리인지 마귀는 너무나 잘 알고 있단 말이지. 우리와 똑같은 육신을 입고 우리와 똑같은 육체를 입은 생명의 정함이 있잖아요. 육, 잘 들으세요. 육, 성경에서 육신은 연약함을 이야기합니다. 연약함, 나약함. 그래서 우리가 이 죄에서 율법을 통해서 알게 된 계명을, 계명을 뭐 하지 마라, 뭐 하지 마, 탐심하지 마라, 도둑질하지 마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계명에서 우리가 어, 이길 수가 없어. 육신이 연약해서 이 죄악을 이길 수가 없어. 또 육체, 육체. 이 성경에서 육체는 썩어 없어질 것을 얘기해요. 생명의 기간이 있는 썩어 없어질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육체를 하는 건 썩어 없어질 것, 육신은 연약한 것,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어, 성경 읽다가 어, 육체가 나왔네, 육체, 그러면 썩어 없어질 것. 육신이 나왔네, 그러면 연약한, 연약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마귀는 가롯 유다를 통해서 연약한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에게, 또 썩어 없어질 육체로 오신 예수님에게 생명을 찾는 올무와 또 사망의 올무로 예수님을 시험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 곁에 있는 가롯 유다는 두 마음을 품은 자야. 열두 제자로 예수님 곁에 있으면서 끊임없이 예수님에게 생명을 찾는 올무와 사망의 올무를 놓아가지고 그를 시험하여 넘어지게 노력하고 있다는 거지.
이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을 느끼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으로 하여금 육신을 끊임없이 시험을 해가지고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을 느끼게 해. 그래서 뭐예요? 구원의 언약에 대한 믿음을 배신하게 하는 겁니다. 그런 배신의 올무를 놓고 있다는 거예요. 구원의 역사를 이루지 못하게 하는 그런 올무를 놓고 있다는 거예요. 사냥꾼의 올무처럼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 구원의 언약에 대한 믿음을 배신하는 그런 올무. 이건 뭡니까? 단 한 가지야. 죄를 입혀서 죽음에 대한 공포를 느끼게 하는 거죠. 그래서 육체, 육신, 연약한 죄를 입히게 하는 거고, 육체 썩어 없어질 육체, 어? 죽음의 공포를 입히는 겁니다. 내가 공포라고 표현을 했는데 사망의 올무죠. 여러분 쉽게 좀 이해 좀 하시라고 제가 그런 시, 그런 그 단어를 좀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롯 유다는 생명을 찾는 올무와 사망의 올무로 예수님을 시험하는 자다. 지금 뭐 한 거야? 김여사, 이게 지금 믿음에 충성한 예수님은 가롯 유다에게 뭐하랬어? 오히려 가롯 유다에게 너의 일을 조속히 하라. 지금 알아. 예수님이 알아. 알잖아. 지금 시간이 됐다는 걸 알잖아. 이걸 피하지 아니하시고 가롯 유다에게 와 먼저 얘기해. 너희의 일을 조속히 해라. 가롯 유다의 일을 허락하는 거야. 아 진짜 멋져 우리 예수님. 시험에 대해서 피하지 않아. 얼마나 고민이 많으시겠어. 우리와 같은 육체를 입었다고 그랬어. 육신을, 연약한 육신을 입었다고 그랬어. 얼마든지 피할 수 있어. 여러분 그렇죠? 하나님의 아들이시잖아. 기도하시면서, 기도하셔서 하나님 왜 그러십니까? 나에게. 이 정도요. 이 정도까지 했으면 다 한 거 아닙니까? 나도 정말 괴롭습니다. 원망할 수도 있고요. 또 피할 수 있는 기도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잖아요. 하나님의 아들. 아들이 엄청스러운 고통 가운데 놓여 있는데 하나님이 그 길을 피할 수 있는 길을 안 주시겠습니까? 그래, 우리 여기까지 하자. 나 같으면 그랬을 거야. 나 같으면. 아들아, 여기까지 하자. 저들은 안 되는 인간들이다. 우리 여기까지 하자. 그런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아들은 너무나 아, 한, 아버지에 대한 대해 너무 잘 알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을 너무 잘 알고 있는 거야. 창세전 만세전부터 계획하신 그 구원의 언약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거야. 율법의 계명에 써 있잖아. 또 대속제물을 통해서 그들을 구원할 거라고 계명에 써놨잖아요. 언약했잖아요. 짐승과 뭐예요? 짐승을 반을 갈라놓고 그 불 사이로 지나가셨잖아요. 서로 약속하셨잖아요. 아브라함 때부터 계속 지금까지. 모세 때 말씀하셨잖아요.
대속제물을 제단에 올려놓고 하나님께서 흡양하셨잖아요. 그리고 언약을 항상 기억하셨잖아요. 그들의 죄를 내가 사하리라. 너희들을 구원하리라. 너희가 대속제물을 통해서 나에게 긍휼을 요구할 때, 나에게 죄사함을 요구할 때 내가 기꺼이 대속제물을 통해서 너희를 사하리라, 사하리라 약속하셨잖아요. 예수님은 그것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대속제물을 통해서 사람을 구원하기까지 얼마나 사람을 사랑하시는지 이렇게밖에 표현을 못해. 아버지와 그 아들이다. 하나님의 구원의 언약을 충성한 예수님. 하나님의 구원의 언약으로 오셨잖아요, 예수님께서. 그 구원의 언약에 믿음에 충성한 예수님. 예수님이 오히려 가룟, 가룟 유다에게 명해요. 너희의 일을 조속히 하라. 어? 사단에게 말합니다. 야, 네가 너희의 일을 해라. 너희의 일을 해라. 그래서 가룟 유다의 일을 허락합니다. 사단의 일을 허락합니다. 이제 하나님, 이게 참 웃기게 됐어요. 반전이 일어납니다. 반전. 하나님의 비밀을 깨닫지 못한 가룟 유다가 사람을 사랑하시어 구원의 언약을 통해 죄인을 옳은 자로 인정하여 구원하시려 하는 재판장 되시는 여호와와 다투는 자가 되었어요. 다투는 자. 지금 마귀는 가룟 유다를 통해서 예수님을 부정한 자로, 옳지 못한 자로 지금 만들려고 합니다. 근데 그것을 옳은 자로 인정하고 구원하는 자는 누구예요? 재판장 대신 여호와입니다. 여호와, 여호와, 여호와. 하나님의 비밀을 깨닫지 못한 그 유다가, 이 마귀가 사람을 사랑하시어 구원의 언약을 통해 죄인을 옳은 자로 인정하여 구원하시려는 재판장 되시는 여호와와 다투는 자가 되었다. 직접적으로 예수님을, 얘들이 예수님을 지금 올 생명의 올무를 놔가지고, 죄의 올무를 놔가지고 이제 구원, 하나님의 구원의 언약을 배반하게 만든 거야. 결국에는 재판장 되신 하나님과 직접적으로 다투는 자가 된 거지. 그러니까 예, 예수님을 놓고 어? 서로 다투는 자가 된 거야. 그렇지. 예수님을 놓고 서로 다투는 자가 된 거야. 내가 의로운 재판장인데 내가 예수를 정하다 하는데 네가 왜 죄 있다 하느냐. 이런, 이렇게 서로 다투는 자가 된 거지.